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변압기 결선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사실 이 결선법 강의는 이전에 다 올려놨는데 아무래도 분산되어 있고 예전 강좌라서 조금 그림도 안 이쁘고 마음에 안 들어서 이렇게 한 강에 모든 걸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챕터 1, 챕터 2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겁니다. 챕터 1에서는 YY 결선과 델타 델타 결선을, 그리고 챕터 2에서는 VV 결선과 역V 결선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챕터 1, 챕터 2 이렇게 나눈 이유는요. 챕터 1 같은 경우는 변압기 세대로 이렇게 운전을 하는 경우고요. 챕터 2의 VV 결선 같은 경우는 델타 결선에서 한 쌍이 고장났을 때, 그렇기 때문에 두 대로 결선을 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역V 결선 같은 경우는 Y 결선에서 한 대가 고장이 났을 때 결선을 하는, 이런 역V 결선까지 이런 것도 상식적으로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챕터 1 첫 번째 YY 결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실기하기 전에 필기 때 이런 그림을 많이 봤을 겁니다. 예, 이런 그림을 보면 YY 결선 여러분들 쉽게 그릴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실기에 가니까 웬 이런 애들을 주어놓고 야, YY 결선을 한번 해봐라 이러니까 여러분들이 도대체 나는 이거밖에 모르는데 이건 뭔 소리냐 하지만은 사실상 얘랑 얘랑 같은 그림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같은 그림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렇게 1번 변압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얘도 뭐 그럼 1번 변압기가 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얘도 2번 변압기가 됩니다. 자, 그럼 이 친구도 2번 변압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얘는 몇 번 변압기가 되겠어요? 예, 3번 변압기가 되고 얘도 3번 변압기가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그림에서 보시면은 요 그림 보시면은 1번, 2번, 3번 변압기가 한 점에 모여 있습니다. 맞죠? 한 점에 이렇게 다 모여 있고, 그리고 이 친구들이 어떤 식으로 이렇게 쭉 뻗어나가는, 이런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1번, 2번, 3번이 어떻게 돼야 돼요? 한 곳에 모아야 됩니다. 그래서 한 점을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준다? 네, 이렇게 모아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모아줍니다. 자, 모아주게 되면은 바로 이 점이 어떻게 되는 거야? 요 점이 되는 거고, 이렇게 모아져 있는 것을 이렇게 모았다고 생각하는 가면 됩니다. 나머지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나머지는 이렇게 뻗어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뻗어나간다. 이렇게 뻗어나간다. 이렇게 뻗어나간다. 나머지는 어떻게 된다? 네, 이렇게 뻗어나간다. 네, 이렇게 네, 뻗어나간다. 사실 이렇게 쭉 뻗어나가고 있죠. 이렇게 뻗어나가고 있죠. 네. 그러니까 Y결선 같은 경우는 하나씩 이렇게 빼서 하나를 모아주시고 나머지 한 선들은 다 빼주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가르쳐 줬더니 야, 전부야, 이게 뭔 개소리냐. 이거 뭐 옆으로 뒤집었는데 못 풀고 있어요. 이게 사람입니까? 예, 이게 똑같은 거죠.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돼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또 하나씩 빼줍니다. 예, 하나씩 빼줘서 얘네들은 어떻게 해준다? 못하라고요. 이렇게 하나를 모으고 나머지는 요렇게 빼준다.
네, 이렇게 빼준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델타 델타 결선입니다. 델타 델타 결선도 어렵지 않습니다. 자, 델타 델타 결선도 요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1번 변압기다. 얘도 뭐다? 1번 변압기입니다. 자, 얘는 2번 변압기다. 얘도 2번 변압기입니다. 얘는 몇 번 변압기다? 얘도 3번 변압기입니다. 자, 그럼 얘도 3번 변압기가 됩니다. 예, 따라서 이 델타 결선 같은 경우는요. 자, 보시면은 1번과 3번이 이렇게 만납니다. 만나죠? 이렇게 만나서 쭉 뻗어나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1번과 2번도 만나죠. 예, 만나서 어떻게 된다? 쭉 뻗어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2번과 3번이 만나죠. 예, 만나서 쭉 뻗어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1번, 2번 만나고 2번, 3번 만나고 3번, 1번 만나고, 예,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1번과 2번이 만납니다. 그리고 2번과 3번이 만납니다. 자, 그리고 3번과 뭐가 만난다? 1번이 이렇게 만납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이 이렇게 만났죠. 자, 그러면은 지금 1번과 2번이 만났다. 1번과 2번이 만났죠. 자, 보시면 1번과 2번이 여기서 만났죠. 자, 그럼 1번과 2번이 만났죠. 자, 이렇게 점으로 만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뻗어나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쭉 뻗어나가는 거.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쭉 뻗어나간다. 2번과 3번도 이렇게 만나죠. 2번과 3번도 이렇게 만나서 쭉 뻗어나가는 거죠. 자, 그래서 쭉 뻗어나간다. 당연히 1번과 3번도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게 된다? 예, 쭉 뻗어나가죠. 자, 쭉 뻗어나가니까 얘도 쭉 뻗어나간다. 그러니까 1번, 2번 만나고 쭉 뻗어나가고 2번, 3번 만나고 쭉 뻗어나가고 3번, 1번 만나서 쭉 뻗어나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옆에 그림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서로서로 이렇게 맞물려 줍니다. 이렇게 맞물려 주고요. 예, 얘네들을 이렇게 쭉 빼줍니다. 이렇게 쭉 빼줍니다. 얘도 쭉 빼줍니다. 네, 자, 이러면은 예, 델타 델타 결선까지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이해하셨다고 보면 됩니다. 네, 다음은 VV 결선입니다. 이제 VV 결선 같은 경우는 원래 이렇게 델타 결선이었다가 변압기가 이렇게 세 개로 이렇게 운전이 되고 있다가 한 개의 변압기가 고장이 나게 됐을 때 이렇게 예, V 결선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VV 결선은 뭐다? 변압기 두 대로 결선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뭘 어떻게 했다? 변압기 두 대만 그려놨죠. 자, 그래서 VV 결선할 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요. 자, 여러분들 그림 보시면 요런 거 많이 봤을 겁니다. U, V, U, V. 예, 요런 식으로 변압기 결선할 때 요런 표시를 많이 봤을 거예요. 그래서 요걸 기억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U, V, U, V 이렇게 기억하시고, 자, 가운데 V와 U를 묶어서 이렇게 쭉 빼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얘도 어떻게 한다? 쭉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어떻게 해준다? 이렇게 쭉 빼주시면 됩니다. 이 형태만 기억하시면은 예, 바로 적응할 수 있습니다.
네, 해보도록 할게요. 자, UV 가운데 UV를 어떻게 해요? 이렇게 묶어서 어떻게 해준다? 쭉 빼낸다. 그 양쪽은 그냥 빼준다. 이렇게, 이렇게. 자, 보시면은 이거랑 형태가 똑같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게 VB 결선을 하는 방법입니다. 예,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묶이는 지점 있죠. 이 친구를 어떻게 해준다? 이 친구를 중성선으로 연결을 해줘서 접지를 시켜준다. 요거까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역V 결선입니다. 역V 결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런 Y 결선에서 한 쌍의 변압기가 고장 났을 때 역V 결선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친구도 역시 변압기 몇 개, 변압기 두 대로 이렇게 운전을 하니까 제가 변압기 두 대만 그려놨고요. 자, 이 친구도 아까랑 똑같습니다. 자, 역V 결선 같은 경우는 아까처럼 이렇게 U, V, U, V, V 결선처럼 이렇게 적어주고요. 자, 역V 결선은 어떻게 한다? U, V죠. 자, 근데 UV 약간 원래 UV였는데 역이라는 이 뜻이 들어가기 때문에 UV, UV가 아니라 UV, V, U. 그러니까 U와 V의 자리를 어떻게 줬다? 예, 바꿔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똑같습니다. V와 V를 묶어주시고 얘네들을 쭉 빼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U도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 예, U도 빼주시면 됩니다. 예, 똑같죠? 자, 그래서 V와 V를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자, 연결해줘서 어떻게 해준다? 이렇게 쭉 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들은 어떻게 해준다? 그냥 빼주시면 됩니다. U는 U대로, U는 U대로 이렇게. 자, 이게 뭐다? 이게 바로 역V 결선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출문제 중에 2012년도 1회차가 있을 겁니다. 1회차 문제 보시면은 네, 역V 결선을 하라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결선을 하실 때 1차와 2차가 있는데요. 자, 1차와 2차가 있는데 1차는 어떻게 해주신다? 방금 설명한 역V 결선을 그려주면 되고요. 예, 2차는 어떻게 한다? 2차는 V 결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역V 결선에서도 요 두 개 모인 지점, 예, 요 지점을 어떻게 해준다? 예, 중성선으로 연결해줘서 접지를 해주면 된다. 예, 요거까지 해주시면은 요 2012년도 1회차 요 문제가 쉽게 풀릴 겁니다. 네, 오늘 강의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